적이 근처에 내렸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아, 당했어. 아, 상태가 안 좋아.
저기다.
1라운드.
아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다.
바로 발견한 형제. 내가 살려주지.
공격받고 있어.
난 쓰러졌어, 형.
에너지 탄약이다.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봐, 방금 녀석이 마지막 팀원이었어.
몸을 낮춰 도와주지.
아이, 여기 적들이야. 공격받고 있어.
나는 피로 육신을 씻어낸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맞았다. 좀 도와줘. 적 쉴드가 깨졌다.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부숴놨어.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다.
실드 충전할게.
제 시야
장전 중.
조심해. 공습 요청한다.
적들이 운명을 맞이했군. 1분도 채 남지 않았어. 링은 저쪽에 적이 있다. 적과 전투한다. 적의 쉴드를 부쉈다. 저쪽에 적이 있다.
잡았다. 가까워. 30초 남았다.
잡았다. 장전 중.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공격받고 있어. 발사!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저쪽에 적이다.
실드 충전할게.
적과 전투한다.
이쪽으로 이동하자.
목표 발견. 알아들었어.
탈출 시스템 가동한다.
목표를 찾았다.
이쪽으로 보자고.
다른 팀에 있다. 조심해.
이쪽을 조사해보자. 공격받고 있어.
짜릿한다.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어이, 저기 복제기가 내려오는 것 같은데.
이쪽을 보자.
공격 들어간다.
적 발견.
치료 중이야. 잠깐만.
쉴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맞았다. 좀 도와줘. 적 쉴드가 깨졌어.
총을 맞았다.
쉴드를 충전하는.
저쪽에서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역시 공격받고 적과 동맹다.
빨리 빨리 빨리.
동 shield up. Shield 충전.
사출 시스템 가동한다.
조심해. 저쪽을 살펴보자.
적이다.
요, 케어.
세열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이야.
경량 탄약이 필요하다. 설치 중이다. 총을 맞았다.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공격받고 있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쉴드를 충전하는
이쪽에 적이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저쪽에 적이 있다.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저쪽에 적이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여기로 가자.
아크스타 투척. 적과 교전다. 장전 중.
이거나 먹어라.
총을 맞았다.
이건 절대 안 뚫리지.
1분 남았다.
장전 중. 놀아보자. 공격받고 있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Shield up.
놀아보자.
거의 다 왔.
발사. 장전 중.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저쪽에 누가 있어?
알았어.
이쪽에 뭔가 좋은 출동할게요.
잡았다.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오늘의 팀이 조준을 도와주시는군. 잡았다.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알아두었어요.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신이시여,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어요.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장전 중. 적을 적이에요.
실드 충전할게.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세열 수류탄 공격.
2라운드 링 카운트.
쉴드를 충전한
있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뭐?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적 제압.
실드 충전할게.
여기 카 SMG예요.
적 발견.
치료 중이야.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장전 중.
저쪽에 목표가 있다.
오케이.
얼티미스트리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적 쉴드를 부쉈다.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장전 중. 아크스타 투척.
적 쉴드를 부쉈어요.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친구들. 장전 중.
<laughs> 분대 하나 잡았다. 저기 누군가 회생하고 있다.
저쪽에 적이에요.
알아들었어.
여기 좀 살펴볼까.
전투 중이다. 나는 피로 육신을 씻어낸다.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다른 팀이 우릴 공격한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제 시야에 축복을.
저쪽을 주시하고 있.
적이다.
어이, 여기 적들이야. 일단 다른 팀이 있어.
적과 전투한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이쪽을 공격하겠어요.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복제기가 오고 있어요. 적과 마주쳤어요. 적이에요.
공격받고 있어. 한 놈 해치웠고.
총이 맞았다. 잠시 쉴드를 충전하겠어.
여기로 가자.
공격받고 있어.
여기로 가자.
장전 쉴드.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달릴 준비해. 1번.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적 처치.
목표 발견.
문제가 생겼다.
오늘은 신이 조준을 도와주시네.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적의 쉴드를 부쉈다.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요.
장전 중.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겨우 30초 남았어. 이쪽으로 가야 해요.
알겠다.
목표 발견.
저쪽에 목표가 있다. 테르밋 수류탄 투척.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나는 피로 육신을 씻어낸다.
적 쉴드를 부쉈어요.
조심해, 수류탄이야.
이쪽에 적이 있어요.
장전 중.
장전 중.
적과 전투한다. 적 발견. 쉴드를 부쉈다. 목표 발견.
오케이. 저쪽에 적이다.
장전 중.
장전 중. 적과 교전 중입니다. Grapple 이동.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적을 쓰러뜨렸어요.
링
쉴드를 부쉈다. 장전 팀 전체가 사망했다.
알립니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 들어가. 도와줘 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과 조우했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적과 조우했다. 공격받고 있어.
10초. 링은 꽤 가까워요.
훌륭하군. 마지막 팀을 해치웠어.
적은 이제 두 군데 남았어요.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진짜 다른 팀이 있어.
적이 가까이에 있다.
놀아본다. 당했어.
장전 중.
여기 문제 발생. 여기야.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제 싸울 수 있는 건 우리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사격 개시. 실드 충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데미지 복구 중.
사냥을 시작하자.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 발견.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적이 가까이 있어요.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Grapple 사용 중. 30초 남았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적 쉴드를 부쉈어요. 적 쉴드를
장전 중. 세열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 투척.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어요. 짚라인 설치 중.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적이 가까이에 있다.
적 쉴드를 부쉈어요. 적 제압. 적과 마주쳤어요. 마지막 링 축소 중.